저기 옥수수밭도 있고 그 고추밭도 있고 또 저 건너편이 이렇게 계곡이 있어요. 다시 한번 보실 수가 있으신데 또 저 밑에는 또 닭장이 있습니다.
아.
닭장이.
오.
닭장이요?
<laughs> 네.
닭장이 이렇게 크나?
예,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.
와.
와. 여기는 진짜 무슨.
그 아주 커다란 이, 무서우세요? <laughs>
야, 닭이 싸납지는 않죠?
왜 그래? 왜 닭이 뭐 설마 우리를 해치겠니? 우리가 얘네한테 위협 존재지.
닭들이 이게, 어우, 어우, 어우. 닭이 무섭.
진짜 그러네.
깜짝이야.